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면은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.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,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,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줬죠. 그래가지고 한, 한 달란트는 땅속에 묻어둔 사람은 이 악하고 게으른 종하면서 저기 흑암에 던져버렸어요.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다. 이건 유대인들 한 얘기예요. 이거는. 유대인들, 유대인들에게는 달란트 비유한 거고 이 므나 비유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흑암에 들어가서 슬피 울고 있다는 말은 없어요. 상이 없을 뿐이에요. 상이 없을 뿐. 통치권이 없단 말이죠. 그렇죠? 그러니까 휴거될 때요, 부활한 사람들, 이 사람들이 올라갔다 내려오죠. 휴거되지 못한 사람들, 주 안에 죽었지만 휴거되지 못한 사람들은 천년 동안 못 살아나요. 천년 동안 그냥 땅속에 있어야 돼요. 그러다가 나중에 천년 왕국 끝에 그때 일어나게 돼요. 이게 두 번째 부활이에요. 첫 번째, 첫째 부활은 바로 통치권입니다. 이걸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이 므나 비유를 깨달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유, 진작 해야 되는데 너무 늦었잖아요. 시작이 반입니다, 여러분. 세상 사람들 얼마나 지혜로워요. 시작하면 반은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기도하시면 돼요. 기도하지 않으니까 못 받는 거예요. 예배한 사람 보내달라. 뭐 쓸데없는 기도 많이 하지 마세요. 내 자식 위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뭐 그런 거 하지 말아요, 이제. 주님이 다 알아서 해요. 그죠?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세요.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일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한 영혼의 천하보다 더 귀하잖아요. 하나님 뭘 기뻐하겠어요? 잃어버린 자를 찾는 거 아니에요. 이거 제일 기뻐하는 거예요. 이러면 뭐 달래지 않아도 막 줍니다, 여러분. 평강을 주고 기쁨을 주고 그러면 일이 잘 되게 돼 있어요. 사업도 잘 되게 돼 있다고 내가 싱글싱글 웃어봐요. 잘 되게 돼 있어요. 사람들이 보고 찾아와요. 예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, 이건 유대인들에게 한 얘기죠, 처음에. 그러나 우리에게도 해당이 되죠. 우리에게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소망 가운데 가장 궁극적인 소망, 바로 이 소망이 천년 통치 기간에 우리가 왕으로 다스리는 거예요. 면류관에 다섯 개 있다고 그랬잖아요. 다섯 개 있는 사람은 다섯, 별 다섯 개. 하나 있는 사람은 별 한 개. 아, 별 한 개만 해도 괜찮죠, 뭐. 별 한 개. 나는 욕심이 많아요. 우리 교회 사람들은 별 다섯 개짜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고. 아, 기도 왜 못해요? 기도를 왜 못합니까? 기도하면 들어준다 그러는데. 아멘. 여러분, 저는 가만히 앉아있으면서요. 뭐, 양이 새끼를 낳지, 뭐 목자가 새끼를 낳냐? 그러면서. 나는 목자가 아니에요. 주님이 목자죠. 저도 주님의 양입니다, 여러분. 아멘. 열심히 저도 전도합니다. 열심히 전도합니다. 그러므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 마지막 시간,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영원히 살 곳에 대해서 공부합니다. 영원히 살 곳에서 공부합니다.